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또 천백팔십칠 회 분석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난주는 여러분들 좀 아쉽게, 어, 팔십육 회 때는 좀 자료가 좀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린 추천수들이 좀 안 나와서 굉장히 좀 여러분들에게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려요. 도움이 좀 안 되셨을 건데, 어, 뭐 매주마다 이렇게 좀 분석하는 대로 당번이 나와주면 좋은데 지난주는 조금 성적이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좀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, 이번 주는, 어, 꼭 좀 보여드리는 자료에서 좀 당번이 나와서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일단 먼저 첫 번째로는 영일 자료인데요. 음, 지난주 요거만 그나마 좀 적중을 했는데, 어, 지난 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구십 퍼센트는 두 수는 제외가 될 것이다. 그래서 지난주에 십 번, 십오 번, 이십팔 번 이렇게 말씀드렸고, 여기서 이제 십 번, 십오 번 두 수는 제외가 됐습니다만 삼 수가 다 제외가 되주진 않았어요. 이십팔 번 한 수가 나왔죠. 그래서 조금 이제 아쉬웠었는데요. 이번 주는 요렇게 삼 수입니다. 일 번, 삼 번, 삼십육 번. 예, 그래서 아마 요렇게 삼 수는 어, 좀 조합을 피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아마 또 예상하는 대로 요 삼 수 중에서 두 수는 아마 제외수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요 삼 수 중에서 혹시 고정수가 있으신 분들은 한 수만, 어, 뭐 챙겨가실 분들은 챙겨가시고 나머지는 좀 약수로 보시는 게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오연타 번호 두 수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요 두 개 중에서 한 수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일단 이 번입니다. 지난주에 이제 이십팔 번이라는 번호가 육구자리로 끝났는데, 최근에 이십팔 번이 육구로 끝났을 때 이 번이 지금 무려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연속으로 당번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좀 조심해야 된다. 이거 육 연속으로 또 나올 때가 있기 때문에. 그리고 두 번째는 팔 번하고 십육 번이 지난주에 나왔었죠. 얘네 두 수가 같이 나올 때마다 지금 최근에 십일 번이 무려 오 연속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둘 중에 한 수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이 번하고 십일 번 둘 중에 하나, 일단은 뭐 좋게 고정수로 보고 있는 번호가 있다면 한번 좀 챙겨 보시기 바랄게요. 둘 중에 한 수, 요거 조심해야 될 번호다 생각이 되고, 어, 그리고 다음 자료는 요 자료, 요 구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구간. 어, 좀 강하게 로전이 좀 생각하는 구간인데요. 삼십구, 사십, 사십일 쪽 요쪽에서 저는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좀 당첨번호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은, 일단은 삼십오 번이 지난주에 보너스볼로 나왔어요. 음, 삼십오 번이 최근에 보너스볼로 나오면 보시다시피 계단 흐름이 이렇게 삼십팔, 삼십구, 사십 이렇게 지금 세 계단이 이어지고 있는데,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사십 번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, 요 삼십구 번, 사십 번, 사십일 번 쪽에서 뭔가 이제 한 수 정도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, 일단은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.
삼십구 번 자료를 보면은 십삼 번하고 십육 번이 지난주에 이제 당번으로 같이 나왔어요. 얘네들이 이렇게 나왔을 때 지금 보시면은 삼십팔, 삼십구, 그죠? 그리고 요때는 이제 삼 대 멸, 삼 번, 삼십 번대가 안 나왔죠? 안 나와서 끊긴 거지 다시 또 삼십팔, 삼십구 나오다가 둘 다 터져버렸어요. 이것처럼 십삼 번하고 십육 번이 둘이 같이 나오면 그 다음 주에는 최근에 지금 삼십팔 번 아니면 삼십구 번 중에서 당첨번호가 좀 강하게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일단은 요 삼십구 번, 그리고 사십 번 쪽 자료를 보면은 팔 번하고 십사, 십삼 번이 지난주 이 구랑 삼 구로 나왔는데 요거를 로또 역사상 얘네가 나왔을 때 이렇게 이 구하고 삼 구로 나왔을 때 이렇게 격주로 한번 보면은 한 칸 띄어서 보면은요, 사로 시작하는 번호가 지금 사십오 번, 사십 번, 사십, 사십오 번, 사십, 사십오 번 계속 나오고 있죠. 뭔가 얘네 둘 중에서 팔 번, 십삼 번이 이 구랑 삼 구로 나오고 격주, 격주로 한 칸 띄어서 보면, 그죠? 여기에 있는 사십 번 참고하실 번호. 그리고 다음은 백 퍼센트 자료인데 참 독이 든 성배 자료입니다. 팔 번, 십삼 번, 이십삼 번 얘네 삼수가 지난주에 같이 나왔어요. 당첨번호로. 얘네 삼수가 당첨번호로 같이 나오면 로또 역사상 백 퍼센트로 일단 그 다음 주에는 삼십일 번 아니면 사십일 번 둘 중에서 안 나온 적은 없습니다. 아직까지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눈으로. 근데 참 이런 게 정말 독이 든 성배인 게 지금까지입니다. 여태까지. 이 전까지는 아무튼 둘 중에서는 뭔가, 뭐가 됐든 백 퍼센트로 나왔어요. 그죠? 얘네 삼수가 나오고 그 다음 주에 일 등과 이 등을 하기 위해서는 이 둘 중에서 안 찍으면은 일단은 할 수는 없었습니다. 그동안은. 하지만 이번 주가 이제 문제라는 거죠. 이렇게 백 퍼센트 그동 과거에는 나왔습니다만 갑자기 우리가 딱 참고할 때는 또 안 나올, 끊길 수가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여러분들 로또잖아요. 그죠? 무작위 추첨이잖아요. 그래서 끊길 수도 있다. 하지만은 얘네 삼수가 나왔을 때 단골 번호는 뭐다? 요 두 개다. 지금 여러분들 눈으로 보시다시피요. 안 나온 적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일단 여기서 볼 번호는 사십일 번이 또 여기 지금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튼 뭐 둘 중에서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좀 기대를 해봐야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요 삼십구 번, 사십 번, 사십일 번 이쪽에서는 뭔가 하나가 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. 그거를 연결고리를 해주는 거는 요 삼십오 번이 지난주에 뽀볼로 나왔고 삼십팔, 삼십구, 사십으로 이어지는 요 라인, 요 계단 흐름 라인을 봤을 때는 요 세 개 중에서 뭔가 한 수는 당첨번호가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돼서요. 개인적으로 좀 요 구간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려보고 싶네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, 그리고 한번 이번 주에는요, 여러분들 요렇게 사십 번대가 조금 그래도 한 수 정도는 좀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. 지금 지난주 특징들을 봤을 때 이 번 일구, 이십팔 번이 육구로 나왔을 때마다 사 대가 이렇게 두 번 다 나왔었고요.
그리고 팔 번, 십삼 번, 이십팔 번 얘네 삼수가 당첨번호로 나왔을 때도 한 칸 뛰기로 보면은 사십 번대가 항상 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지금 흐름이거든요. 그 다음에 팔 번하고 십육 번, 이구랑 사구로 나왔을 때도 보시다시피 요 사자로 시작하는 번호는 항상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항상 나와주고 있는 모습. 그리고 보시다시피 지난주에 이십팔 번, 이십 번대로 이제 육구자리가 엔딩으로 끝났는데 그 전주에 이십팔 번이 사구로 나왔다가 사구에서 육구자리로 이월을 이렇게 했거든요. 로또 역사상 이십 번대 번호가 이렇게 사구로 나왔다가 사구로 나왔다가 다음 주에 육구자리로 이월을 하면 공통점은 사십 번대가 안 나온 적은 없어요. 아직까지. 그 다음 주에 이십 번대 번호가 사구로 나왔다가 다음 주에 육구로 이월을 했을 때 그 다음 주에는 아무튼 사자로 시작하는 번호는 항상 당첨번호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십 번대 여러분들 이번 주에 한번 챙겨가실 준비는 하시면 제가 볼 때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십 번대 번호. 예, 그래서 사십 번대 번호를 추천을 드리고, 만약에 나온다면 사로 시작하는 번호가 이번 주에 정말 나와준다면 요 둘 중에서 나와주면 참 좋겠죠. 지금 요 지금 제가 자료 보여드린 것처럼 예, 참 요 중에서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뭐 내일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두고 보자고요. 그래서 뭐 이쪽 구간을 강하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꼭 챙겨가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천백팔십칠 회 어, 공개방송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내일 좋은 성적 있으시기 기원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